지금은 남자는 다 주연발, 여자는 다 왕조현. 아,
니 왕조연?
예.
나 주연발.
주연발.
I International Financial Center. 국제금융센터. 예, IFC.
아까 산에서 뒷모습을 본 거고 여기서 정면을 본 거예요.
자, 왼쪽 빌딩이 국제금융센터 IFC예요.
이게 118인가요?
네.
어떻게 118이라고요?
이게 118. 중간까지 30층, 저 중간까지
International 여기 있네.
중간중간 약간 그
여기 앉아도 보이거든.
118층.
여기서 저희들이 배 타고 넘어갈 거예요.
아이고.
네, 내려서 배를 타고 이제 건너기 배후에서 보시면 보겠습니다. 배 타는 시간 20분 되겠습니다. 배는 안 해요.
어차피 뭐 한 시간도 그냥 갔는데.
어제 공간에서 배멀미 했어요.
모자
공간을 너무 잘. 아, 빨리 와.
내가 만약에.